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김정한 목사입니다. 한 주 동안 다시 희망을 예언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물난리, 불난리, 그리고 병난리로 참으로 어둡고 힘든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희망을 함께 찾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충청합회 믿음의 하늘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복음전도의 강사 윤호영입니다. 위기의 시대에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결정적인 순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죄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부르면 반드시 성령께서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이번 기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의 삶에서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부르는 믿음의 시간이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충청합회 성도님들을 연합 전도회로 초청합니다.
충청 성도 여러분, 코로나19의 긴 터널을 통과하시느라 얼마나 힘드십니까? 하지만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성도들의 삶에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충청합회 선교부는 오는 11월 9일부터 14일까지 미국에서 목회하시는 김정한 목사와 함께 희망을 예언하라 라는 주제로, 그리고 이어서 16일부터 21일까지는 동중원 앞에 윤호영 목사와 함께 하나님을 부르라 라는 주제로 또 다른 전도회를 준비했습니다. 물론 교회는 두 전도회 중 하나의 전도회를 선택하여 전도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각 교회들마다 목사님들의 지도를 따라서 교회별, 가정별, 개인적으로 인터넷, 유튜브, 스마트폰들을 통해서 전도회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해보는 온라인 전도회가 성도님들에게 어색하겠지만 목사님들께서 이미 지도해 주셔서 이미 초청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를 시작하셨을 것입니다. 기도는 전도회의 시작이요 헌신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했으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영혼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만 해도 우리들이 억지로 끌어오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의 마음을 움직여 주실 수 있음을 믿으시고 20일 혹은 40일 아니면 더 또 다른 날을 정하셔서 기도하면서 그 영혼에게 다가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농부가 태풍 때문에, 홍수 때문에, 폭설 때문에 농사를 포기하진 않습니다. 피해를 입었어도 쭉정이라도 거두어들여서 알곡을 골라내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코로나19가 영혼을 수확하는 일에 걸림돌이 되었지만 전도회를 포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온라인이라고 하는 또 다른 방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전도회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충청성도 여러분, 힘들지만 이번 온라인 전도회가 우리들의 선교 사명이 회복되는 전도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번 전도회를 통해서 교회들마다 전도를 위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마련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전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신앙의 행복을 경험하는 충청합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모쪼록 연약해진 선교사역이 다시 한번 힘을 얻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 함께 한 마음으로 화이팅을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구호는 충청합회 온라인 전도회 화이팅입니다. 다 같이 주먹을 쥐시고 저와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충청합회 온라인 전도회 화이팅! 할렐루야. 감사합니다.